네, 반갑습니다. 박팀장입니다. 오늘 제가 가지고 온 종목 이수스페셜티케미컬 가지고 왔고요. 오늘 강한 거래량, 대량의 거래량과 함께 강한 상승을 보여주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거의 상한가에 근접해서 상한가를 지금 몇 번이나 몇 차례 깨고 있지만 대량 거래량을 동반했기 때문에 시장에서 강한 관심을 받고 있고, 그로 인해서 지금 고점에서 매수를 하신 분들도 계실 거고 저점에서 잘 매수를 하신 분들도 계실 텐데 현 시점 어디까지 갈 수 있는지 많이들 궁금해 하실 거기 때문에 이 부분 제가 명확하게 이야기 드리고자 가지고 왔습니다. 제가 이수스페셜티케미컬 같은 경우에는 작년 말 십이월 때부터 이 시점부터 제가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현재 대량 거래량과 함께 저점 뚫어주고 지금 바닥 다진 이후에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이 시점부터는 지금 세력들이 물량을 매집해가는 과정이다. 반복해서 이야기를 드렸고요. 저점 같은 경우에는 홀딩을 하실 분들이라면 여기 보이시는 십삼만 오천 원 이 저점 라인을 손절가로 잡고 대응을 하셔도 충분하다고 이야기를 분명히 드렸고요. 오늘 같은 경우에 아까 보여드렸던 것처럼 제가 시가 매수 종목으로 나가기도 했습니다. 실제로 제가 이렇게 확실하게 이야기를 드릴 수 있었던 부분에 대해서도 여기 보시게 된다면 제가 이수스페셜티케미컬에 대해서 정밀화학 합병 일정에 대해서 체크 모두 해 두었고요. 이번 삼월 달에 발표가 될 메인 핵심 재료들 이 부분까지 모두 체크를 해 두었기 때문에 또한 각 증권사별로 여기 보시게 되시면 세력들이 매집한 물량에 대한 추정치를 확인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제가 이 부분들을 각 증권사별 애널리스트들과 펀드 매니저들을 통해서 실시간으로 체크를 하고 총 취합을 해서 오차 범위를 최대한 줄이면서 확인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명확히 이야기를 드릴 수 있었고요. 현 시점 보유를 하고 계시는 분들이라면 내일부터는, 내일부터는 이 지지 라인인 이십이만 오천 원대를 기준으로 잡고 대응을 하시는 게 가장 안전하시고요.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현 시점 정확한 대응 전략에 대해서 손절가 대응뿐만 아니라 목표가를 어디까지 바라보셔야 되는지, 정밀화학과 합병 일정에 대해서 발맞춰서 목표가를 어디까지 보셔야 될지 현 시점 모든 대응 전략에 대해서 정리를 해두었고요. 각 시나리오별 삼월 기사, 이 기사에 대한 일정이 변경된다거나 합병에 대해서 차질이 생기거나 빨리 진행되었을 경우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되는지에 대해서까지 모두 체크를 해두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수스페셜티케미컬 보유하고 계시는 주주분들이시거나 현 시점 매수를 하려고 지켜보고 계시는 분들이시라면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공일공 팔천 번에 일구공사 번을 통해서 숫자 오와 함께 이수 이렇게 문자를 보내주신다면 이 부분 제가 모두 체크해서 해당 자료에 대해서 백 퍼센트 무료로 여러분들께 다 보내드릴 거고요. 지금 매매를 하시는 분들이라면 가장 어려워하시는 부분이 아무래도 종목 선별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지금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게는 제가 핵심으로 알려드리는 아까 보여드렸던 이 단타 종목들, 개장 전에 미리 보내드리는 시가 매수 단타 종목들, 이 종목들에 대해서도 제가 모두 다 보내드릴 거고요. 이 단타 종목뿐만 아니라 제가 핵심으로 가져가는 스윙 종목들이 있습니다. 이 스윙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재료 분석부터 매집 물량들 모두 체크를 하고 지금 현 시점 시장 분위기에 가장 주목받을 수 있는 테마의 대장주로 미리 선별을 해서 보유기간 자체는 한 달에서 세 달까지 조금 길어질 수 있지만 최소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까지 확실히 수익 낼 수 있는 종목들로 제가 가져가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계좌를 직접적으로 확실히 키워줄 수 있는 종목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시고요. 이 단타 종목과 스윙 종목들까지 지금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게는 제가 백 퍼센트, 백 퍼센트 무료로 제가 알려드릴 겁니다. 제가 당연히 말로만 하는 건 아니고요. 오늘 제가 발송해드렸던 시가 매수 종목들 어떻게 진행되었는지 지금 자세하게 확인시켜 드릴 거고요. 핵심 스윙 종목들 보유하면서 수익을 어떻게 내고 있는지 지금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저 박 팀장이 여러분들을 위해서 어떻게 도움을 드리고 있는지 간단하게 설명드리자면 단타와 스윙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누어서 제가 문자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우선은 단타와 스윙 두 가지로 나누어서 단타의 경우에는 당일, 당일 주도 테마주가 될 가능성이 가장 높은 종목을 개장 전에 미리 선별을 하고요. 수급까지 미리 모두 확인하고 탑쓰리 종목을 보통 선별을 해서 보내드릴 텐데요. 시장 상황에 따라 두 종목에서 네 종목이 되실 수도 있고요. 당일에 매도가 완료가 될 겁니다. 수익으로 마무리가 되든 손절로 마무리가 되든 당일에 매도가 완료가 되는 종목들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시고요. 특히 가장 중요한 스윙, 저희가 주력으로 가져가고 있는 스윙 종목에 대해서는 확실한 재료 분석과 더불어 현역 애널리스트, 펀드 매니저들을 통해 확인한 세력 추정 물량치까지 체크를 모두 끝내고 최소 이십 퍼센트 이상 상승 여력이 있는 주도 종목으로 제가 매수 사인을 드릴 거기 때문에 요 스윙 종목들 절대 놓치시면 안 되시겠죠. 스윙 종목들은 꼭 참여를 해보시는 게 좋으시고요. 정확한 매수가와 매도가, 매수 근거까지, 그리고 손절가도 모두 포함해서 제가 보내드릴 거고요. 개장 전에 여덟 시 사십 분에서 오십 분 사이에 미리 보내드릴 거기 때문에 개장 전에 문자 확인하시고 미리미리 체크하셔서 매수가, 매도가 모두 확인한 뒤에 걸어 두시기만 하시면 되시기 때문에 전혀 어려움이 없으십니다.
그러면 오늘 이월 육일자 시가 매수 종목들이 어떻게 진행되었는지 살펴볼 텐데, 상단에 보시면 뿌리오라는 문자 발송 사이트이고요. 제 이름 박영재 등록이 되어 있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공일공 팔천 번에 일구공사 번 단 하나만 등록이 되어 있는 것도 확인되실 거고요. 여기 보시더라도 팔천 번에 일구공사 번 제 번호 단 하나만 등록이 되어 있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보시게 된다면 문자 발송 결과에 대해서 상세 보기 들어와서 제가 보내드린 시간, 오늘 이월 육일인 장 전 여덟 시 사십일 분에 제가 보내드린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오늘 보내드린 종목은 보시게 된다면 이수스페셜티케미컬, 그리고 신성에스티, 마지막으로 비상교육, 제가 이렇게 세 종목 보내드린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신성에스티 같은 경우에는 보신다면 스윙 종목으로 홀딩 중인 종목이지만 단타 관점으로 스윙 비중과는 별개로 당일 접근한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그렇다면 오늘 이 세 종목에 대해서 수익이 어떻게 진행되었는지 바로 한번 보여드릴 텐데요. 첫 번째 종목인 이수스페셜티케미컬 보시게 된다면 저희가 시가 매수를 진행하고 이렇게 시가 매수 진행 이후 손절가인 십구만 오천 원 도달하지 않은 채로 목표가까지 바로 올라가 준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재료 자체가 워낙 탄탄했기 때문에 인수합병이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이 재료를 토대로 상승한 종목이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상한가까지 도달해준 모습 보여주면서 조금은 아쉽게 마무리가 되었지만 보시게 된다면 오늘 이십 퍼센트 가까운 수익을 낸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단타는 보통 이렇게 제가 십 퍼센트 안팎으로 수익을 보고 드리는 종목이지만 재료 자체가 이렇게 강할 경우에는 제가 충분히 이십 퍼센트 이상 혹은 상한가까지 노려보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확실히 이렇게 수익을 내고 나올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요. 두 번째 종목인 신성에스티 볼까요? 신성에스티도 보시게 된다면 저희가 지금 매수를 하고 난 뒤에 목표가 이후 주가 눌림이 있는 상태이고요. 시가 매수를 하고 난 이후 손절가인 만 천백 원까지 도달하지 않은 채로 주가가 조금 빠지긴 했지만 바로 반등이 나와주면서 목표가인 사만 원까지, 이렇게 오늘은 두 종목이나 이십 퍼센트가 넘는 이십 퍼센트대에 가까운 수익을 내준 게 바로 확인이 되실 겁니다. 마지막 종목이었던 비상교육도 보시면 오늘 아침부터 너무 강하게 상승한 것처럼 보이지만 제가 요거 확인했을 때 장전에 몰리는 수급 자체가 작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제가 손절가를 굉장히 타이트하게 드렸습니다. 이 오천오백 원을 손절가로 잡고 대응을 했는데 그래도 아침부터 장대 양봉이 나와주면서 손절가 도달하지 않은 채로 목표가였던 육천 원까지 안전하게 도달해준 모습이 확인이 되고요. 이렇게 구 퍼센트 가까이 수익을 내고 나온 모습이 확인이 되실 겁니다. 단타 같은 경우에는 제가 상한가 홀딩을 하지 않는 이상에는 무조건 당일 매도를 원칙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주가가 밀려서 일정이 괜찮기 때문에 재료가 괜찮기 때문에 홀딩하는 경우는 절대 없다 생각하시면 되시고요. 당일에 웬만하면 수익을 내고 나올 수 있는 종목으로 제가 이렇게 선별해서 드리기 때문에 오늘처럼 이십 퍼센트인 종목이 평균은 절대 아니고요. 구 퍼센트, 십 퍼센트, 십이 퍼센트, 이 십 퍼센트대 안팎으로 수익을 내고 나오는 종목들이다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오늘은 너무 기분 좋게 이십 퍼센트 가까이 수익을 내준 종목이 두 종목이나 있었기 때문에 아주 기분 좋게 수익을 냈지만 보통은 이 십 퍼센트 안팎의 수익을 바라보고 간다. 이렇게 단타 수익이 나는 종목들 궁금하시다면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그리고 여기 보이는 제 번호, 제 번호로 문자 보내주셔야겠죠. 그리고 이제 저희가 스윙으로 가지고 있는 주력 종목들은 어떻게 수익을 내고 있는지 지금 제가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작년 십이월 일일이었죠. 제주 반도체 처음 매수 진행되었고요. 제주 반도체 보시면 십이월 일일 제가 오전 중에 모두 백이십오 분 모두 체크해서 보내드린 거 확인되실 거고요. 매수가 같은 경우에는 칠천오백 원 이하, 그리고 목표가는 제가 이만 이천 원이라고 말씀드렸지만 목표가 같은 경우에는 만 사천 원, 돌파 시점에 따른 거래 대금과 시장 분위기 모두 확인해서 추가로 상향될 수 있다는 점 미리 이야기 드렸고요. 현 시점 이만 이천 원에 도달 시 오십 퍼센트만 매도하고 나머지 물량은 역대 신고가까지 노려볼 수 있으며 손절가 육천육백 원이라고 이야기 드렸습니다. 그리고 말씀드렸던 것처럼 밑에 내려보시면 여기 제가 왜 매수했는지 매수 근거에 대해서도 이야기 드리고요. 세 달 이상 보유할 수 있다는 점에 대해서도 미리 체크 드리면서 라이브 방송 통해서 재료에 대해서 정확하게 이야기를 드렸었죠. 제주 반도체 일봉으로 보시게 된다면 십이월 일일 이때 매수 사인이 나갔고요. 저희가 칠천이백, 칠천오백 원 이하라고 말씀드렸던 것처럼 여기 충분히 삼 일 동안 매수할 수 있는 기회 중계 눈에 보이실 겁니다. 눈으로 직접 확인하실 수 있고요. 수익률 같은 경우에는 보시게 된다면 제가 처음 말씀드렸던 이만 이천 원까지만 보더라도 지금 이백 퍼센트 가까이 수익이 나 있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렇게 스윙 종목들을 잡아가셔야 돼요. 그래야지 수익이 챙겨지는 거고 계좌가 커지는 겁니다. 그리고 오십 퍼센트 물량에 대해서는 추가적으로 신고가까지 제가 노려본다고 말씀드렸는데 보시게 된다면 여기 사만 삼백 원까지, 사만 원대까지는 아직까지 상승 여력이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충분히 홀딩을 하시고 계시고요. 십이월 이십일일에 제가 보내드렸던 한글과 컴퓨터도 확인해 보신다면 매수가 만 사천오백 원 이하에 매수해서 목표가 이만 삼천오백 원까지, 목표가 도달 시 오십 퍼센트 매도, 오십 퍼센트는 종가 기준으로 아, 원래 목표가였던 이만 삼천오백 원을 손절가로 대응해서 신고가 돌파까지 홀딩 유지 가능하다고 이야기 드렸고요. 손절가도 미리 확인드리고 매수 근거에 대해서도 제가 다 이야기를 드리고요. 보유기간도 두 달 전후까지 길어질 수 있다는 점 미리 이야기를 장 전에, 마찬가지로 제가 개장 전 여덟 시 사십칠 분에 미리 이렇게 보내드리고요. 차트를 보시게 된다면 일월 이일에 제가 말씀드렸던 만 오천오백 원 이하에 충분히 매수할 수 있는 기간이 삼 일 동안 있었고요. 빠르게 슈팅이 나와준 만큼 목표가인 삼만 원까지 금방 도달을 해 주었는데, 여기서 일 차 목표가였던 삼만 원까지 수익률만 보더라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약 백 퍼센트 가까이 구십이 퍼센트 수익이 나 있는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목표가인 삼만 원 도달 이후에는 삼만 원을 손절가로 잡고 나머지 오십 퍼센트는 보유해서 수익을 극대화시킨다고 이야기를 다 드렸습니다. 요렇게 나온 수익률도 확인해 보신다면 백 퍼센트 넘어가는 백오십 퍼센트에 가까운 수익이 나는 게 눈으로 보이실 텐데, 스윙 종목들은 이렇게 진행을 하면서 수익을 극대화해야지 계좌를 최대한 빠르게 복구하거나 늘릴 수가 있다는 걸 몇 번이나 이야기 드렸죠. 그리고 제가 눈으로 직접 여러분들께 확인을 시켜드리고 있고요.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단타 종목과 스윙 종목들, 지금 계좌가 힘드신 분들이라면 혹은 매매를 하면서 수익을 내기가 조금 어려우신 분들이라면 이렇게 제가 수익 날 수 있는 종목들로 챙겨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런 거 절대 놓치고 가시면 안 되시겠죠. 저한테 상단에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팔천 번에 일구공사 번으로 숫자 오 번만 작성하셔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단타와 스윙 종목들 한 분도 빠짐없이 챙겨 보내드릴 거고요. 그리고 만약에 보유하고 있는 종목들 중에 이 종목이 지금 대응이 너무 어렵다, 손절치기도 어렵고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종목들이 있으시다면 함께 종목명도 적으셔가지고 보내주신다면 제가 연락을 드리기 전에 미리 해당 종목에 대한 대응을 준비해서 연락을 드릴 거고요. 제 영상이 오늘 도움이 많이 되셨다면 제가 영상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되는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길 바라면서 상단에 보이는 제 번호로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지금까지 제가 알려드렸던 모든 부분들 빠짐없이 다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